네, 안녕하세요. BTOB의 멤버이자 이번에 솔로로서 데뷔를 하게 된 HUTA 이민혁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아니 아까 대기실에서 좀 긴장하는 것 같더라고요. 어떠세요? 네.
지금 계속 입술이 바싹 마르고 있습니다. 네, 너무 <laughs> 긴장돼요.
<laughs> 그래도 기대를 많이 하고 다들 오셨을 것 같은데요. 아니 솔로 앨범을 위해서 일단 비주얼부터 화려하게 변신을 했어요. 제가 사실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. 좀 첫 변신인 것 같은데 어떤 컨셉으로 좀 구상을 했는지 설명해 주시겠어요?
사실 BTOB 하면은 굉장히 친근한 이미지가 굉장히 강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저는 또 팬분들이 다정하다라는 그 인식이 굉장히 강해서 저는 일단 우리 멜로디 팬분들에게 먼저 이미지를 상반된 이미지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강한 컨셉을 기획하게 됐고 약간 좀 셀럽의 느낌이 나보고 싶다라는 생각하에 좀 파격적으로 귀도 29년 만에, 아, 30, 이제 30살이구나.
<laughs> 네. <laughs> 네.
<laughs> 네, 처음 뚫어봤고요. 네.
머리도 또 염색을 했고.
네, 과감하게 또 탈색을 또 해봤고요.
솔로 앨범을 위해서 처음 시도한 것들이 굉장히 많네요. 알겠습니다.